안녕하세요. 에이엔세무회계 안세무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주택임대사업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 사례는 임대주택이 있는데 이 임대주택이 재건축 사업으로 멸실이 돼요. 관리처분인가가 나고 멸실이 되는데 요 멸실 전에 보통 지자체에서 이거 이제 멸실될 거니까, 그러니까 다 때려 부순다는 거죠. 부셔서 아파트가 없어지니까 이거 말소하겠습니다 라고 우편이 와요. 이렇게 말소 우편을 받았을 때 거주주택 비과세가 가능할까에 대한 문제이고, 이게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자동말소 제도가 생기면서 말소 후 오 년간 거주주택 비과세 해주겠다라는 규정이 새롭게 생겼죠. 이 규정에서 해석이 필요했던 이유는 뭔지, 해석의 결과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키워서 상황은 이런데 제가 그림으로 설명드릴게요. 이분 같은 경우는 A주택을 취득을 하고 B주택을 취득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B주택을 이천십삼 년에 주임사 등록을 해요. 그리고 주임사를 등록한 이 B주택이 이천십팔 년 사월에 관리처분 인가가 납니다. 이거 재건축하면은 받기 굉장히 어려운 거 알고 계시죠? 개인적인 생각이 이 구십칠 년도에도 재건축 바라보고 사셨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게 어쨌건 관리처분 인가가 이천십팔 년 사월에 났고, 이 주택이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드디어 새로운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부십니다. 멸실이 됐고, 당연히 이때 멸실이 되었기 때문에 요 사이에 주택임대사업자가 말소가 됐을 거예요. 이거 지방자치단체에서 우편물 보내줍니다. 이 주택은 이러이러한 이유로 임대 등록이 말소가 됩니다 라고 이제 우편물이 와요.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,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에 민간임대주택법이 개정이 되면서 자진말소, 자동말소 제도가 나와요. 자진말소는 내가 신청하는 거고, 자동말소는 의무임대기간이 다 채워졌을 때 지방자치단체에서 말소를 시키는 걸 말합니다. 이 말소가 된 상태에서 오 년 내 거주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가 적용된다라는 규정도 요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, 이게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칠일공 부동산 대책으로 이제 나온 제도이고 그 법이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에 개정이 된 거예요. 근데 이분을 보시면 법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에 개정이 돼서 자진말소와 자동말소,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말소 제도가 나왔는데 이분은 말소가 언제 됐냐? 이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멸실이 된 거죠. 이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말소 통지를 받았고 이 상황에서 이 비주택 임대를 약 칠 년 정도 한 주택임대사업자의 임대주택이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법이 개정되기 전에 이천이십 년 칠월에 이미 말소가 된 상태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조합원 입주권이기 때문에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지 않으면 이 A주택을 비과세로 양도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근데 지금 말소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됐기 때문에 이분의 주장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 년이 되기 전까지 여기 있는 A주택, 내가 실제로 거주했던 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가 되는 거 아니냐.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에 자진말소 또는 자동말소가 되면 그날로부터 오 년 내에 거주주택을 양도했을 때 거주주택 비과세가 된다고 규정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주주택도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에 개정된 법이 적용이 돼서 오 년 내에 팔면 비과세가 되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질문을 한 거죠. 질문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국세청이 해석을 내려줬습니다. 해석 한번 볼게요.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은 했는데 어떤 게 지금 포인트인지 알고 계시겠죠? 과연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전에 멸실된 주택도 칠일공 부동산 대책에 나왔던 오 년 내에 거주주택을 팔면 거주주택 비과세 해주겠다, 이 규정을 적용할 수 있냐의 문제입니다. 한번 이거 읽어볼게요. 제목, 임대주택이 재건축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전 멸실되어 임대 등록이 말소된 경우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 요거 적용할 수 있는지, 이거 말소 후 오 년 내 양도하면은 거주주택 비과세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밑에 요약을 읽어보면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제이십삼 항에 따른 장기 임대주택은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, 요거 민간임대주택법이라고 많이 읽죠. 요 특별법 부칙 제오 조 제일 항에 적용되는 주택에 한정하는 것이다. 이렇게 요약을 적어놔도 된다는 건지 안 된다는 건지 모르게 이렇게 적어놓습니다. 헷갈리게. 해석을 해드릴게요. 요거 오 년 내 거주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되려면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에 개정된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부칙 제오 조 제일 항이 적용이 반드시 돼야 된다. 주택에 한정하는 것이다. 즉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전에 말소된 주택은, 이게 이제 임대주택 말하는 거죠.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전에 말소된 임대주택을 갖고 있으신 분은 거주주택 비과세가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. 이거 참 저한테 많이 상담을 요청을 해주시는데 제 생각에 그때 저한테 상담 요청해 주신 분이 세법 해석 넣은 거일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 저한테 질문 주신 내용이 이거랑 거의 똑같거든요. 저는 이때도 거주주택 비과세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라고 상담을 해드렸는데 정확한 거는 국세청에 공식적인 답변을 받아봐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었거든요. 그분이 넣은 것 같기도 해요. 어쨌건 납세자한테 불리한 해석이 나왔고 거주주택 비과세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후에 자동 말소된 주택에 대해서만 오 년 내에 팔았을 때 거주주택 비과세가 가능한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택임대사업자 말소 우편을 받으시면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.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요 내용 그대로 적혀 있고 요거에 따라서 말소합니다. 요 내용이 본인이 받은 말소 우편에 이것과 똑같은 표현이 있으면은 팔월 십팔일에 개정된 내용이 적용되는 임대주택으로서 말소된 날로부터 오 년 내에 거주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가 되고 그 이전에 말소된 주택은 거주주택 비과세가 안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